야당에서는요, 어, 유력하게 거론되는 사람 한 사람을 꼭 집어서 이 사람 보내면 안 된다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른미래당이 어, 지금 대북특사 영순위로 거론되고 있는 서훈 국정원장은 절대 안 된다 이런 입장인 것 같습니다. 직접 한번 어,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바른미래당 최고위원 하태경 의원 연결돼 있습니다. 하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하태경입니다.
그 서훈 국정원장은 뭐 무슨 문제길래 그렇게 딱 안 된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두 가지 측면인데요.
예.
하나는 국정원은 음지에서 일하는 사람들이잖아요.
네.
이제 음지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양지 활동을 자꾸 하면 그 아무래도 대북에서 악역을 해야 되는데 어, 북한의 체제 전환 활동도 해야 되고 이런 게 부담이 될 수밖에 없죠.
네. 네. 네.
어, 북한하고 어쨌든 관계 개선을 해야 되는 역할 아니에요. 특사라는 것은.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 그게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원칙적으로 정보기관은 정책과 정치와 분리하는 게 원칙이에요.
네.
그러니까 정보활동과 그래서 이제 국내에서도 정보기관은 정치 불개입이라고 하잖아요.
예.
정치 불개입이 원칙이고 정치 불개입 원, 원칙은 정책도 마찬가지예요. 정책도 불개입하는 거예요.
음.
근데 대북 정치를 하는 거잖아요. 특사를 간다는 것은.
네.
대북, 그리고 대북 정책에도 시, 시, 아주 깊숙이 관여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건 정보기관의 에, 본, 어, 본래적인 사명하고도 맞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예.
전 세계 정보기관 원칙으로 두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저, 과거에 이종찬 국정원장 같은 경우도 어, 국정원장은 뒤에서 일하는 것이 맞지 특사처럼 앞에 나가서 일하는 것으로 적절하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하신 적도 있어요. 국정원장 하신 분이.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좀 국정원장은 좀 적절하지 않다 특사로서 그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 그럼 과거에 그 이후락 중앙정보부장을 비롯해서 임동원 국정원장, 김만복 국정원장 이런 인물들이 특사로 또는 밀사로 갔던 것도 적절치 않았다고 보시는 건가요, 그럼?
그렇죠. 그것도 악습 적폐라고 저는 보는 겁니다.
네.
실제로 그 시대 때 국정원이 계속 정치에 개입을 했었잖아요.
예.
여러 가지 방식으로.
예.
그런데 이제 문재인 정부에는 정치 개입을 완전히 끊겠다는 거 아닙니까?
네.
정치 개입을 끊겠다는 건데 그러면 대북 정치에는 여전히 활용하겠다.
네.
이것은 문재인 정부의 국정원 정치 불개입 원칙하고 저는 맞지 않다고 보는 거죠. 새로운 시대에는 완전히 국정원은 좀 대남 정치든 대북 정치든 거기서는 단절하는 게 맞다는 겁니다.
근데 또 현실적으로 북한에 가서 북한 뭐 김정은을 비롯해서 북한 고위 인사들과 굉장히 예민한 예민한 그런 그 주고받기를 해야 되는 위치가 대북 특사의 역할인데 그렇다면은 서, 서훈 원장 같은 경우에 김정일하고도 여섯 번이나 만났고 어, 또 이쪽에 문재인 대통령의 의중도 잘 알고 북한에 대해서 또 북한과 어떻게 교섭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아는 인물이라는 면에서 어, 그 지금 거론이 되고 있는 거란 말이죠. 그런 어떤 경험과 장점도 살려야 될 필요도 있는 게 대북 특사의 역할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이제 그분 경험을 우리가 살려야 되죠. 국가의 자원이고.
네.
그래서 사실 저는 서훈 원장이 국정원장이 아니고 통일부 장관이면 제일 좋겠어요.
아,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또 어, 서훈 원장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실제로 국정원 그 당시에 경험은 본인이 국정원장일 때가 아니라 그 밑에 국정원 직원이었을 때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거를 어, 통일부 장관이라든지 다른 분이 특사로 갈 때 최대한 뒷받침을 해드려야죠. 그거는 뭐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고.
네, 네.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국정원의 본연의 기능, 새로운 시대에 맞는 새로운 국정원 지금 추구하는 데 있어서 이건 적절하지 않다. 이런 식으로 어, 대북이든 대남이든 국정원장을 정치에 활용하다 보면 똑같이 또 다른 데의 정치에 악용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주는 것이 될 수 있다는 우려인 겁니다.
네, 네. 그러면 거꾸로요. 자유한국당에서는 또 뭐 서훈 원장은 말할 것도 없고 조명균 통일부 장관도 안 되고 임종석 비서실장도 안 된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는데 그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아, 저는 거긴 동의하지 않습니다.
예.
그 어쨌든 그 조명균 통 저는 조명균 통일부 장관 아주 적임자라고 생각해요.
예.
어, 과거에도 실제로 조명균 장관은 노무현 대통령 정상회담 때도 같이 갔었고요.
예.
어, 시, 그 노무현 김정일 그 대화도 제일 옆에 측근에서 다 보, 정리한 분이에요.
그랬죠.
잘 알아요, 그런 상황을.
네. 네.
그리고 적임자라고 보고 있고, 임종석 실장도 어, 그러니까 이제 과거에 주사파 출신 아니냐 이런 건데, 그 지금도 주사파라고 믿고 있는 것 같아요, 한국당은.
네. 네.
근데 뭐 지금 주사파는 지금은 아니죠. 뭐 과거에 그런 학생 뭐 삼십 년 전에 활동한 걸 가지고 지금 뭐 삼십 년 전에 당신이 이런 일 했기 때문에 아무 일도 하면 안 됩니다 하는 것은 완전히 구태정치고요.
<laughs> 예. 예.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저는 뭐 다른 분은 상관이 없어요. 없는데 지금 뭐 서훈 국정원장은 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음. 그러면은 뭐 누굴 보내야 한다고 보시냐는 제 질문에 대해서는 당연히 조명균 장관이 일 순위로 답을 답이 나올 것 같네요. 지금.
아, 훌륭한 분들은 많아요. 뭐 현직도 되고 또 전직 중에서도 뭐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도 이런 분야에 아주 정통하시고 또 뭐 임동원 전 장관도 이제 전 국정원장은 저는 상관없다고 봐요.
네. 예, 예. 예.
현 국정원장이 아니기 때문에.
네네. 뭐 그렇겠죠. 예.
예, 예.
지금 말씀의 취지로 봐서는.
그래서 자원은 저는 풍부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그 얘기를 조금 돌려서요. 그 한미연합훈련이 지금 사월 초에 실시하기로 확정돼 있는 상태라는 게 정부 입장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어, 하태경 의원님 보시기에는 남북 대화가 지금 뭐 특사를 보내는 단계로까지 발전을 하고 진전이 되는 과정이라면은 한미 연합훈련을 사월 초에 그대로 진행하는 게 맞다고 보시나요?
예.
아니면 좀 연기하고 유예하면서 상황을 지켜보는 게 좋다고 보시나요?
그건 이제 군사 훈련이기 때문에 이제 정부는 아무래도 한미 군사 훈련이 남북관계에 영향을 줄 수 있어서 그 전에 특사를 보내고 싶어 할 겁니다.
네. 네. 예, 예. 아마도 그, 그렇게 가게 될 것 같긴 합니다만.
근데 이제 그, 예, 그러니까 한미 군사 훈련과 상응하는 어떤 북한의 조치를 끌어내기 위해서 정부가 노력을 할 거예요.
네.
할 건데, 근데 아무런 변화 없이 어, 북한의 핵 문제나 뭐 이런 미사일 문제, 아무런 핵미사일 문제 변화 없이 우리가 우리 안보를 일종 포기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어, 우리가, 우리가 일방적으로 뭐 사회에 기부하듯이 그런 안보를 기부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정부가 좀, 어, 그래서 고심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저는 어, 어쨌든 그래서 특사를 이제 빨리 보내려고 하는 것 같은데 특사 보냈으면 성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성과가 나온다면은 뭐 성과의 종류가 굉장히 다르겠습니다만은 한미 연합훈련의 연기도 가능하다고 보시나요? 당 차원에서 판단하실 때?
아, 그거는, 어, 미국이 이, 양해하는 어떤, 어, 북한의 핵미사일 양보 조치, 북한의 결단이 있으면 뭐 과거에도 팀 스피릿 훈련 중단한 적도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어, 선례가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어, 보는데 어쨌든 지금 문재인 정부는 만만치는 않다고 보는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그 당내 얘기 좀 잠깐 몇 가지 좀 여쭤보죠.
예.
어, 오늘 안철수 전 대표가 네덜란드에서 귀국을 했는데 어, 서울시장 출마 문제와 관련해서 당이 요청하면은 얘기 나눠보겠다 이렇게 대답을 했던 모양이더라고요.
예.
당이 요청하는 어떤 그런 분위기입니까?
지금 저희 당 입장은 어쨌든 당 내에 훌륭한 자원을 어, 최대한 어, 다 투입해야 된다.
네.
총동원해야 된다.
네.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그 당내 자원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그 어떤 전략적 논의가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 당내 논의를 저희들이 좀, 조만간 그 의원 전체 모여서 다음 주에 연찬회를 하고요. 그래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공감대가 모아지면 안철수 대표에게도 뭐 요청을 저희들이 할 겁니다. 근데 아직은 어 우리가 전체 전국 판도에다 광역단체장 후보 누가 적절한지 이런 그림을 좀 짜고 있는 중이라서요.
네. 예.
예, 시간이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의원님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안철수 대표에게 권하, 권유하고 싶으세요?
안 대표님은 저희 아무튼 저희들 훌륭한 자원이죠.
네.
어, 그리고 안 대표님 여러 번 당을 위해 헌신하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 아무튼 저도 <laughs> 여러 가지로 고민하고 있습니다.
<laughs> 유승민 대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럼?
지금 유 대표도 적절한 역할에 대해서 좀 고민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 아직 저희들이 의원 이제 다 모여가지고 이야기를 한 적이 없어가지고 허심탄회한 대화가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